반갑습니다. 부산시 지정 무형문화재 제3호 동래학춤 전수교육조교 이광호입니다. 먼저 동래학춤의 특징과 유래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동래학춤은 부산 동래지방의 토속춤으로 덧배기춤 가락을 바탕으로 청초하고 우아한 학의 모습을 빗대어 고고한 선비의 기품과 출렁이는 신명을 담아내는 한량들의 장기춤의 하나입니다. 학의 사실적인 모의무가 아니라 검정갓과 흰 도포자락의 움직임으로 표현되는 그 춤사위가 마치 학이 춤을 추는 것 같아 하여 학의 모습을 상징적으로 표현한 춤으로 우아하면서도 소박한 춤사위와 춤의 상징성이 이 춤의 특징입니다. 동래 학춤은 활개짓딤사위, 일자사위, 돌림사위, 백임사위, 소쿠리사위, 모둠뛰기 등의 춤사위가 있는데 이번 시간에 배워볼 춤사위는 모이 어름사위입니다. 모이 어름사위는 학의 특징을 나타낼 수 있는 춤사위라 할 수 있습니다. 무태가 마치 학이 모이를 찾거나 얼르는 모습을 방불케 하고 있어 모이 어름사위라 하는데, 학의 상징성이 내포되어 있는 동래 학춤의 특징적 춤사위로 대표될 수 있습니다. 이 모이 어름사위는 서서 행할 때와 앉아서 행할 때로 구분됩니다. 자, 굿거리 장단 1박에 손을 허리에 붙입니다. 하나, 둘, 셋, 넷까지 팔을 쭉, 팔꿈치를 쭉 올립니다. 팔을 올려서 손바닥을 바깥으로 해서 두 장단을 내립니다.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해서 손을 허리춤에 붙입니다. 자, 하나에 고개를 숙이고 둘부터 넷까지 왼쪽으로 이동합니다. 셋, 넷. 그리고 한 장단만의 정면을 바라봅니다. 하나, 둘, 셋, 넷. 또다시 오른쪽으로 한 장단 이어서 셋, 넷. 다시 한 장단만의 정면으로 하나, 둘, 셋, 넷. 그리고 한 장단만의 고개를 다시 듭니다. 셋, 넷.
안전 모이 어룸사이는 무릎을 붙이면서 두 장단 동안 앉게 됩니다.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자, 그리고 서서 모이 어룸사이와 동일하게 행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시 하나, 둘, 셋, 정면. 하나, 둘, 셋, 넷. 다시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고개를 들어서 다시 두 장단 만에 일어납니다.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예, 여기까지 모이 어룸 사이였습니다. 자, 그러면 연속 동작으로 한번 보겠습니다. 이번 시간에 배워볼 동작은 모이 줍는 사위입니다. 일종의 배김사위의 성격을 갖는데 춤사위가 마치 학이 모이를 줍는 형태를 상징시키고 있습니다. 양팔을 뒷짐지듯 허리 뒤에 붙이고 외발서기 무태를 한 장단 취하다가 다리를 꼬으면서 몸을 앞으로 내려찍듯이 숙이고 좌우를 살피는 춤사위입니다.
자, 모의 오름사위와 동일하게 팔을 한 장단 만에 머리 위로 쭉 올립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시 두 장단 만에 손을 내립니다. 팔을 하나, 둘, 셋, 넷. 자, 이때 팔이 앞으로 가거나 뒤로 빠지지 않게 옆으로 향하게 하여 잘 내립니다. 다시 둘, 둘, 셋, 넷. 자, 그리고 자, 오른발부터 올립니다. 하나의 오른발을 덜 준비를 하고 하나, 둘, 셋을 쭉 올려서 셋. 자, 이때 중요한 점은 이 허벅지 다리를 갖다가 수직으로 이렇게 올립니다. 셋까지 올려서 셋, 넷에 살짝 굴신을 하고 오른 다리를 왼 다리로 꼬우고 상체는 반대 방향으로 하나를 이 자세를 취합니다. 다시 하나, 둘, 셋, 넷, 셋, 하나. 자, 모이를 줍듯이 한 장단 만에 땅을 보면서 하나, 둘, 셋, 넷. 시계 방향으로 2시 방향에서부터 12시를 거쳐서 10시 방향까지 상체를 돌립니다. 다시 한 장단 만에 자연스럽게 정면으로 오게 됩니다. 그리고 한 장단 만에 뒷다리를 당깁니다. 이어서 왼발을 다시 똑같은 방식으로 행합니다. 왼발을 하나에 당길 준비, 둘, 셋까지 올려서 셋, 넷. 다시 하나, 둘, 셋, 넷. 하나. 예, 똑같이 하나, 둘, 셋, 넷 해서 왼 다리를 오른 다리로 꼬우고 상체는 반대 방향으로. 자, 10시 방향이겠죠. 10시 방향부터 하나, 둘, 셋, 넷. 예, 그러니까 10시에서 12시를 거쳐 가지고 2시 방향까지 한 장단 만에 왔다. 다시 한 장단 만에 정면으로 하나, 둘, 셋, 넷에 살짝을 오금을 준 다음에 한 장단을 당깁니다. 둘, 셋, 앤, 넷.
자, 그리고 모둠뛰기로 이어집니다. 모둠뛰기는 꼭 뭐 학이 모이를 먹고 소화를 시키는 듯한 그런 모습이겠죠. 자, 한 장단만에 똑같이 팔을 다시 날개를 들고 둘, 셋, 셋, 오른쪽으로 살짝 몸을 상체를 틀어서 넷에 굴신을 한번 하고 두 장단에 걸쳐서 왼쪽으로 돕니다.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다음에 즉흥춤으로 이어지게 됩니다. 그러면 장단에 맞춰서 연결 동작을 보여보겠습니다. 여기까지 모이 줍는 사이를 배워봤습니다.